같이 하는 채팅을 같이 했던 여고생, 사천에 사는 여고생을 찾아가서 크리스마스 날 무참하게 살해를 한 사건이죠. 일반적인 우리가 치정은 감정의 양과 교류에 비례해서 그 어떤 범죄의 어떤 강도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런데 상대가 배신을 했다. 그럼 거기에서 상실감이나 분노가 생기고, 그러면 폭행이라든지 살인이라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는 어떤 그냥 무의미한 가벼운 친절을 구애의 행동으로 착각하게 되고, 집착하고 망상행동을 보이게 되고, 그러면서 범죄로 연결되는 그런 사례들이 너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게임을 하거나 동호회 활동 이런 걸 하면서 가볍게 눈인사를 하거나, 실제로 눈인사 아니면 가벼운 관심, 또는 같은 게임을 하면서 채팅 같은 거 말을 좀 받아주고 하하하 좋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식의 가벼운 채팅마저도 오해를 할 수 있고, 또 인스타 같은 거 요즘 많이들 하시잖아요. 자신의 어떤 멋진 몸매들 여성분들 막 이렇게 뽐내시잖아요. 근데 그것에 예를 들어서 남성분들 이렇게 망상형 애정 착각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 멋지세요, 여신 같으세요, 와 정말 좋으시네요, 이러면은 아, 넹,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이 상대편 남성은 착각한